안녕하세요, 미투일기입니다. 자산 현황 공유드립니다. 보시다시피 지난 이십사일 촬영일 대비 한 삼천이백만 원이었는데요. 어, 그때 대비해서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. 어, 원래는 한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을 했었는데요. 어제 금요일 각종 지표가 예상보다 좀 안 좋게 나오면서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의 우려로 나스닥 지수도 이 점 칠 퍼센트나 폭락하면서 다시 자산 현황이 감소했습니다. 이제 특이사항으로는 투자 중인 테슬라 레버리지인 티에스에이티를 폭락장 속에서 계속 추가 매수하여 평단가를 낮추고 수량을 또 늘렸는데요. 드디어 저의 목표 수량인 천주 모으기에 성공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천삼 주가 되었고 매입 총액이 한화로 이천팔백만 원입니다. 우선 일 차로는 두 배 수익 목표인 육천만 원을 달성하고 최종 목표인 원금 대비 약 세 배 수익인 일억 원을 달성할 수 있게 가급적이면 티에스에이티를 약간의 수익이 난다고 매도하지 않고 꾸준히 수익이 날 때까지 보유해 나갈 예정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티에스에이티 천주에 대한 수량 목표 달성 기념과 또한 향후 목표 수익인 일억 원을 필히 달성하고자 제 개인적으로 맞춤 제작 티셔츠를 주문을 해가지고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혹시라도 제 마음이 흔들리거나 팔랑귀로 전략을 바꾸고 싶을 때 저 기념 제작 티를 보면서 마음을 추스릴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투자뿐만이 아닌 본인이 원하는 목표가 있을 때 저처럼 뭐 티셔츠 제작이나 머그컵 등에 원하는 목표를 적어서 이 시각적으로도 원하는 목표를 되새긴다면 아마 훨씬 더 그 간절함의 임팩트로 보다 큰 힘을 발휘하고 결국은 목표 달성을 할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. 테슬라에 대한 악재는 어느 정도 기존 주가에 선반영이 되었다고 생각이 되고, 이제는 다가오는 유월 로보택시 상용화나 또 머지않아 인간형 그 로봇 옵티머스의 뭐 수천 대 상용화 등의 이제 호재 뉴스, 뉴스가 예상이 되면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주가가 바닥 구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정권에 들어오면서 오히려 이제 득보다는 실이 많은 것 같기도 한데요. 뭐 하지만 얼마 전 트럼프 행정부의 각료회의에서 공공기관에서 밖으로 쓸데없이 새는 돈을 줄여야 하고 이를 이제 긴축적으로 실행 중인 각 부서의 장관들이 이런 새는 돈을 막아야 한다고 트럼프 이 기 취임부터 누차 강조했던 도지의 수장인 일론 머스크를 신뢰하는 발언을 하였습니다. 실질적으로 체크를 해보니까 정말로 이 새는 돈이 많-, 많았다는 건데요. 이 회의에서 트럼프도 역시 마지막 발언에서 본인의 이런 파격적인 정책으로 인해서 이 테슬라의 기업 주가가 하락하거나 또 기업가의 이 정치 참여로 테슬라 주주들과 소비자들이 이 불만들이 이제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본인인 이 트럼프인 본인에게 이러한 불만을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는 식으로 이에 대해서 감사를 표한다 하면서 일론 머스크를 장관들과의 회의석상에서 칭찬을 했습니다. 뭐 이를 보면서 저는 뭐 언젠가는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의 이런 노고에 경제적으로 큰 혜택을 선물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판단을 했습니다. 또한 일론 머스크는 기업 분야뿐만 아니라 정책적인 부분의 일도 능숙하게 성과를 내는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아무쪼록 최근 폭락장 속에 요 며칠 뭐 잠시 반등 상승했다가 다시 이제 인플레이션과 경제 침체의 우려로 하루 만에 다시 또 폭락을 소폭하였지만, 테슬라의 기업 가치와 최근에 이제 호재 뉴스 등을 이제 접하니까 오히려 이제 저가의 주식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본인만의 확고한 투자 철학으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면서 다음 미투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